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양떼가 흩어졌을 때에 목자가 자기의 양들을 찾는 것처럼 나도 내 양떼를 찾겠다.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. 나는 선한 목자이다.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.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입니다. 어둠 속을 걷는 모든 이들이 은혜의 태양을 보게 해 주십시오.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길을 잃은 사람들을 찾게 하소서. 요한 헤어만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